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TV입니다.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 3편 인간관계와 둔감력 편입니다. 사랑하려면 예민한 마음부터 바꿔라. 성실함과 둔감력, 이 두 가지가 바로 사랑의 도깨비 방망이다. 거절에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뻔뻔함이 없다면 성공할 수 없다. 여성들은 유혹당하기를 좋아하는 동물입니다. 거절당했다고 금방 포기하면 여자를 사로잡을 수 없다. 여자는 둔감한 남자를 좋아합니다. 음식을 맛있게 먹고 남기지 마라. 먹는 것을 건강 체크하기 때문이다. 어수선한 방을 오히려 좋아하라. 지나치게 깔끔 떠는 거 싫어합니다. 이 남자라면 까탈스럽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되게 하라. 부부 다툼은요, 좁은 공간에 함께 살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성격, 기호, 취미는 물론 자라온 환경, 예의범절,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은 큰 문제이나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마의 동품격으로 별 신경 쓰지 않으면 상대도 단념하고 버릇이 느긋해질 것입니다. 좀 둔감해야 결혼생활이 무난하다. 성 호르몬이 무뎌지면요, 콩깍지는 사라집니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내공이 인꼬부부로 만듭니다. 어물어물 넘어가는 둔감력이 사랑의 화신이다. 사랑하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둔감력이다. 첫째, 가벼운 거짓말은 가볍게 넘겨라. 두 번째, 대충 잘못해도 가볍게 넘겨라. 셋째, 감성은 민감해야 하고 대응은 둔감해야 된다. 미운 정, 고운 정은 민감이 아니라 둔감이 만들어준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지나친 둔감력, 바람, 도박, 술 이 세 가지만 안 하면 좋은 남편이니 참고 살아라. 시집가면은 기머거리 3년, 벙어리 3년, 장님 3년으로 살아라. 예, 지금은 사라진 추억 속의 슬픈 말이죠. 변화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야말로 둔감력이다. 남자도 집안일을 할 수 있고 요리할 수 있어야 한다. 믿음이 강해지면 변해야 하듯이 사랑하면 변합니다. 상대를 위해 입맛까지 바꾸는 유연함이 있어야 한다. 신경끄기기술. 둔감력이 있다면 쉽게 극복할 수 있는 사람. 첫째, 어떤 일이든 참견하는 인간. 두 번째, 자기 얘기를 해야 적성이 풀리는 사람. 셋째, 카랑카랑 큰 목소리로 신경 거슬리게 하는 사람. 네 번째, 자기 주장이 강하고 양보 안 하는 사람. 다섯째, 의사결정장애자. 여섯 번째, 독한 향수 냄새 등 독특한 습관이 있는 사람.
일곱 번째, 전생의 원수에 붙었다 싸우는 사람. 자, 불쾌함을 무시할 수 있는 게 둔감력인데요. 밝고 느긋하고 꿋꿋이 살아가게 하는 에너지가 둔감력입니다. 불쾌한 감정이 북적이고 부딪히는 곳이 이 세상이 아닙니까? 좀 둔감력 있는 사람이 되자. 아파트 층간소음은 반드시 관리실을 통해서 해결해야 됩니다. 도서관, 헬스, 식당 등에서 무례한 사람이 있으면 직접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직원 통해 항의해야 돼요. 밝고 느긋하고 어물어물 살아가는 게 그 에너지가 바로 둔감력입니다. 불쾌함을 무시할 수 있는 게 둔감력이다. 타인은 끝까지 타인일 뿐이에요. 험담의 킬러는 둔감력이다. 험담을 잡는 게 둔감력이다. 아무리 힘든 일을 당해도 좋은 쪽으로 해석해 잘 살아가는 게 둔감력인데, 특히 일과 승진에 민감한 질투의 세계에서는 더하죠. 시기 질투를 하면 오히려 자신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대가 날 질투하고 비난할지라도 우선 그놈에게 아무런 반응을 하지 마라. 내가 너무 잘나서 화나게 했구나. 미안해. 질투해줘서 고마워. 시샘하는 쪽보다 받는 쪽이 뛰어나고 행복합니다. 최고의 복수는 더 잘 사는 것이에요. 잘 사는 원동력이 둔감력이다. 둔감하고 아량 있는 마음가짐이 삶의 큰 힘이 됩니다. 빈정대는 것을 무시할 수 있는 능력은 둔감력밖에 없다. 짜증난 인간이 내 옆에 사라지는 책. 이 책에 보면은 짜증난 인간을 웃으면서 무시하는 방법. 첫 번째, 반응하지 않으면 벗어날 수 있다. 무시하면 된다. 무시당하지 않으면 내가 무시하라. 걸려들지 않으려고 대응하지 않는 것이 좋다. 환경 적응 능력. 상처가 나면 가만둬야지 긁으면 덧나지요. 잘 적응하고 잘 맞춰가는 능력이 이 시대가 원하는 둔감력이다. 마음이 단단하고 둔감한 사람이 자연 치유력이 뛰어나다. 환경 변화에 강한 것이 바로 둔감력이라고 합니다. 사소한 일에 흔들리지 않는 둔감함이야말로 아주 중요한 재능입니다. 실패나 실수를 최대한 빨리 떨쳐내는 힘이 둔감력이고요. 좋은 의미의 낙천주의가 강인한 둔감력을 키워준답니다. 혹시 지금 힘이 드십니까? 당신에게 둔감력이 필요할 때입니다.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 사람을 쓰러뜨리는 건 산이 아니라 작은 돌뿌리입니다.
같이 상한 음식을 먹어도 둔감한 사람은 아프지 않거나 덜 아프죠. 무시, 비난, 부족의 감정은 예민하게 느낄수록 강도는 더해집니다. 따라서 아무렇지 않은 척 좀 둔하게 지나쳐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 3편 인간관계와 둔감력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